안녕하세요. 전우의 기록입니다. 여러분, 1970년대 해병대를 떠올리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혹자는 사령부 해체라는 치욕을 말하고 혹자는 극한의 훈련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암흑 속에서도 해병대의 빛나는 전통과 긍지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1970년대 해병대가 자랑스럽게 간직한 7가지 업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7위. 베트남 철수에서 명예로운 귀환과 전우애의 완성. 1971년 12월 4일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청룡부대의 제1단계 철수가 시작된 것입니다. 1965년 10월 베트남 깜라인만에 상륙한 이후 6년여 동안 피와 땀으로 일궈낸 전과를 뒤로하고 해병대는 명예로운 철수를 시작했죠. 1972년 2월 24일 파리 평화협정에 따라 청룡부대는 베트남에서 완전히 철수했습니다. 철수라는 단어가 주는 쓸쓸함과는 달리 해병대의 귀환은 승리자의 개선이었습니다. 청룡부대는 6년 5개월간 베트남 전선에서 전설을 만들었고 그 명성은 전 세계에 울려 퍼졌습니다. 철수 과정에서 보여준 해병대의 질서정연한 모습은 그 자체로 또 하나의 자랑이었습니다. 혼란 없이 명예롭게 그리고 전우 하나 남기지 않고 모두가 함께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철수 인원이 부산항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가족들과 시민들이 환영 인파를 이루었죠. 그들이 목에 걸고 온 훈장들, 그리고 눈빛에서 빛나던 자부심은 결코 잊을 수 없는 장면이었습니다. 비록 해병대가 철수한 1970년대 초반은 사령부 해체 직전의 혼란기였지만 청룡부대의 명예로운 귀환은 해병대가 여전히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정예 전력임을 증명했습니다. 전역한 청룡부대 해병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그들의 이야기를 전했고 그 자부심은 다음 세대 해병들에게 고스란히 이어졌습니다. 나는 청룡부대 출신이다라는 한마디에 모든 말이 필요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6위. 1972년까지 이어진 전투 경험의 축적과 실전 노하우. 1970년대 초 해병대는 여전히 베트남 전선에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1971년 미국의 베트남 전쟁 베트남화 정책으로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필리핀, 태국 등 여러 연합국이 철수하는 와중에도 주월 한국군은 47,860명의 병력을 유지하며 최후까지 남아 싸웠습니다.
1972년 초 한국군 병력은 미군의 지상군 규모를 능가하며 참전국 중 가장 많은 병력으로 남베트남군을 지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미군조차 철수하는 마당에 한국군이, 그 중에서도 해병대가 남아 끝까지 임무를 완수했다는 것은 동맹국으로서의 의리와 군인으로서의 자부심을 보여주는 일이었죠. 이 시기 청룡부대는 축적된 전투 경험과 노하우로 작전 수행 능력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6년 넘게 정글전을 치르며 쌓은 전술, 매복과 수색 기술, 야간 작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생존 기술까지. 1972년의 청룡부대는 1965년 처음 상륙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전투 집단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베트남 전선에서의 실전 경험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실제 전투를 경험한 마지막 세대가 바로 이들 베트남 파병 해병들이었고, 그들이 쌓은 전술과 작전 경험은 1970년대를 거쳐 오늘날 해병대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실전에서 검증된 중대 전술기지 운영, 상륙작전 노하우, 게릴라전 대응 전술은 모두 이 시기에 완성되었습니다. 후대 해병들이 배우는 교범의 상당 부분이 바로 이 시기 청룡부대가 피로 쓴 것들이었습니다. 5위. 짜빈동 전투의 전설적 승리에서 1970년대까지 이어진 불멸의 신화. 비록 1967년의 전투였지만 짜빈동 전투의 신화는 1970년대 내내 해병대의 자부심으로 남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그 의미는 더욱 커져갔죠. 1967년 2월 14일 15일 해병 제2여단 제3대대 11중대는 단 294명의 병력으로 2,400명 이상의 북베트남 정규군 공격을 격퇴했습니다. 전과는 놀라웠습니다. 적 사살 243명 확인, 포격으로 인한 추가 사살 추정 60여 명, 포로 2명, 화염방사기 3문, 대전차포 6문, 경기관총 2정, 4.2인치 중박격포 1문, 75mm 무반동총 7정, 수류탄 350발을 노획했습니다. 반면 아군 피해는 전사 15명, 부상 33명이었죠. 전투 효율로 따지면 거의 151에 달하는 압도적 승리였습니다. 11중대는 한미 양국 대통령 부대표창을 받았고 전원이 1계급 특진하는 전무후무한 영예를 안았습니다. 중대장 정경진 대위와 1소대장 신원배 소위는 군인 최고의 명예인 태극무 공훈장을 받았으며 신원배 소위는 미국 은성무 공훈장까지 수여받았습니다. 11중대 해병들은 문자 그대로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죠. 이 전투 이후 미 해병 제3상륙군단장 웰트 중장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11중대장의 지휘 능력은 우방군 전체의 귀감이 되며 이러한 전투는 해병대 역사의 길이 남을 것이라 칭찬했습니다.
채명신 주월한국군 사령관도 직접 짜빈동을 찾아 유공자들에게 훈장을 수여하며 이것이 바로 해병의 힘이라고 격려했습니다. 호찌민도 이 전투 결과를 보고받고 한국군을 만나면 일단 후퇴하고 인민의 재산과 병력을 보호하도록 하며 100% 확신이 없는 한 한국군과 싸우지 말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설이 전해질 정도였습니다. 1970년대 해병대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해도 사령부가 해체되고 조직이 흔들려도 짜빈동의 기억은 해병들에게 불굴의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우리는 짜빈동의 후예다라는 자부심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힘이 되었습니다. 4위. 극한 훈련으로 단련된 정예 전투력에서 세계가 인정한 훈련 시스템. 1970년대 해병대의 훈련은 악명 높았지만 동시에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극기주는 지옥주로 불렸지만 이 훈련을 통과한 해병들은 어떤 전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전사로 거듭났습니다. 잠과 식사를 절반으로 줄인 상태에서 일주일간 진행되는 고강도 훈련, 20kg 완전군장을 메고 40km를 행군하며 천자봉을 정복하는 고행. 이 모든 것이 해병을 만들었습니다. 베트남 전선에서 청룡부대가 쌓은 용맹과 전술은 1970년대 해병대 교육훈련단으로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실전 경험이 풍부한 교관들이 포항교육훈련단에서 신병들을 가르쳤고 그 훈련 강도는 상상을 초월했죠. 베트남에서 돌아온 교관들은 실전에서 겪은 모든 상황을 훈련에 반영했습니다. 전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훈련에서 지옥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철학이었습니다. IBS 고무보트 훈련에서는 차가운 동해 바다에서 보트를 머리 위로 받들고 페달링을 반복했습니다. 유격 훈련에서는 헬기 레펠, 암벽 등반, 암벽 레펠을 실전처럼 수행했죠. 각개전투 훈련에서는 실제 K3 경기관총 사격과 TNT 폭파 속에서 포복하며 전장 상황을 그대로 시뮬레이션했습니다. 훈련병들은 공포탄이 아닌 실탄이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가는 공포 속에서 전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명백했습니다. 1970년대 해병대 출신들은 어디를 가든 정예로 인정받았습니다. 단 6주간의 훈련으로 만들어진 해병은 타군의 1년차 병사를 능가하는 전투력을 자랑했습니다. 해병대를 거쳐간 사람은 다르다는 평가는 결코 허언이 아니었습니다. 전역 후 예비군 훈련장에 나가면 해병대 출신들의 동작 하나하나가 육군 출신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것이 바로 1970년대 해병대 훈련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심지어 미군들도 한국 해병대의 훈련을 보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한미연합훈련 때마다 미 해병대원들은 한국 해병들의 체력과 정신력에 감탄했고 Crazy Korean Marine이라는 별명은 존경의 의미로 불렸습니다. 3위. 1973년 사령부 해체에도 꺾이지 않은 해병 정신에서 조직은 무너져도 긍지는 영원히. 1973년 10월 10일 해병대에게 가장 치욕적인 날이 찾아왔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국방부 훈령 제157호에 따라 해병대사령부가 해체되고 해병대사령관은 해군 제2참모차장으로 격하되었죠. 해병대라는 명칭조차 해군의 병, 상륙병과라는 애매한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1958년 창설되었던 해병대 항공대도 해체되어 모든 장비와 인원이 해군으로 이관되었습니다. 당시 이병문 대장을 비롯한 해병대 지휘부는 계급이 낮은 육군 장군과 언쟁하면서까지 사령부 해체를 적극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장기 집권을 위해 해병대라는 강력한 조직의 영향력을 두려워한 정권의 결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해병대의 독립적 지휘체계가 무너지고 인사관리와 예산 배정에서 해군에 종속되면서 모든 것이 뒤틀렸습니다. 하지만 해병들의 정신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조직은 무너졌지만 해병대의 전통과 긍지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었습니다. 오히려 이 암흑기가 해병들을 더욱 단결시켰죠. 1976년 경례 구호가 해군을 따라 필승으로 변경되었지만 해병들은 서로 만나면 여전히 해병이라고 외쳤습니다. 우리는 해병이다라는 자부심은 그 어떤 정치적 결정으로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1970년대 중후반 사령부 없이도 해병대는 김포 강화 지역 방어를 완벽히 수행했고 포항과 진해에서 훈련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산이 줄어들고 장비가 노후화되어도 해병들은 자신들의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전역한 해병들은 민간에서 해병대 전우회를 조직하며 끈끈한 유대를 이어갔습니다. 매년 4월 15일 해병대 창설일이 되면 전국 곳곳에서 전우회 모임이 열렸고 그 자리에서 해병들은 언젠가는 사령부가 다시 창설될 것이라는 희망을 나눴습니다. 이 불굴의 정신이 결국 1987년 11월 1일 해병대사령부 재창설로 이어졌습니다. 14년간의 암흑기를 견뎌낸 해병들의 승리였습니다. 2위. 김포 강화 서부전선 방어에서 수도권을 지키는 최전방 수호자. 1973년 7월 베트남에서 돌아온 제2여단은 대구에서 제3야 정군 서부전선으로 이동하여 김포에 주둔하며 서부전선 방어 임무를 맡았습니다. 김포 강화 지역은 북한과 가장 가까운 최전방 중 하나였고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적의 침투를 허용할 수 있는 요충지였습니다.
특히 강화도와 인접한 북한 황해도 지역에서 서울까지의 거리는 불과 50km에 불과했죠. 1970년대 내내 제2여단 해병들은 이 지역을 철통같이 지켜냈습니다. 밤낮 없는 경계 근무, 혹독한 겨울 추위 속 해안 초소 근무, 끊임없는 침투 대비 훈련이 이어졌죠. 강화도의 험한 지형과 한강 하구의 광활한 갯벌을 누비며 해병들은 침투하는 간첩선을 저지하고 해안 경계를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특히 1970년대는 북한의 도발이 극심하던 시기였습니다. 1968년 1월 21일 청와대 습격 사건, 같은 해 울진 삼척 무장공비 침투 사건 이후에도 크고 작은 도발이 계속되었죠. 1976년 8월 18일 판문점 도끼만행 사건까지 한반도 긴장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울과 수도권에 가장 가까운 서부전선을 지키는 것은 목숨을 건 임무였습니다. 해병들은 갯벌에 매설된 지뢰를 점검하고 철책선을 따라 순찰하며 야간에는 해안을 감시했습니다. 겨울철 영하 20도를 넘나드는 추위 속에서도 여름철 폭염 속에서도 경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백령도, 연평도 등 서해 5도의 해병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북한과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섬에서 해병들은 매일 북한군과 대치하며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제2여단은 1981년 4월 16일 해병대 제2사단으로 증편되었고 오늘날까지 김포 강화 지역의 수호자로 남아있습니다. 1970년대 그 힘든 시기 사령부도 없고 예산도 부족한 상황에서 서울과 수도권을 지키는 최후의 방패가 바로 해병대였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북한이 단 한 번도 서부전선을 통해 대규모 도발을 감행하지 못한 이유는 그곳에 해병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위. 베트남 전쟁 전과에서 세계가 인정한 최강 전투력의 증명. 1970년대 초반까지 이어진 베트남 전쟁에서 해병 청룡부대가 남긴 전과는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1965년 10월부터 1972년 2월까지 6년 5개월간 청룡부대는 베트남 중부 꽝응아이성 일대에서 수많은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주월한국군 전체 병력 중 해병대가 차지하는 비율은 크지 않았지만 전과와 명성은 그 누구보다 컸습니다. 주요 전과를 보면 그 규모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트콩과 북베트남군 수천 명을 사살했고 캄란동바틴 지역 회복 1965년, 투이호아 평야 확보 1965년 추라이 지역 평정 1966년 호이안 및 서부 산악지대 평정 1967년 등 굵직한 작전들을 연이어 성공시켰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대동맥인 1번 도로를 개척하고 베트남 3대 곡창지대 중 하나인 투이호아 평야를 확보하여 주민들의 식량난을 해결한 것은 군사적 성과를 넘어 인도적 업적이었습니다.
특히 1967년 보물선 나포작전은 청룡부대의 정보력과 기동력을 보여준 대표적 사례입니다. 청룡여단장 김현상 장군이 나포작전을 계획하고 정보참모 최칠호 중령이 접안 시각을 정확히 추정했습니다. 한미 해병대의 포격으로 사키강 어구에 좌초시킨 선박에 청룡특공대가 승선하여 노획작전을 벌였죠. 그 결과 각종 무기류와 군수품 한 개 연대 규모를 노획했고 작전 과정에서 적 23명을 사살했습니다. 이 노획물을 청룡부대 연병장에 전시하자 미 해병대와 월남군 지휘부가 참관했고 당시 티우 남베트남 대통령이 직접 방문해 유공자들에게 훈장을 수여할 정도였습니다. 청룡부대의 전과는 숫자로도 놀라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전투 방식과 전술의 우수성이었습니다. 중대 전술기지를 활용한 방어, 신속한 기동과 포위 전술, 야간 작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결사항전의 정신. 짜빈동 전투에서 보여준 것처럼 해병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싸웠고 최후의 순간에는 수류탄으로 자폭하며 적과 함께 산화하는 것을 택했습니다. 미군과 남베트남군, 그리고 전 세계가 인정한 것은 명백했습니다. 빨간 명찰만 봐도 적들이 도망친다. 한국군과는 싸우지 말라는 말이 베트콩 사이에 퍼졌습니다. 미 해병대원들조차 한국 해병대를 보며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한미 연합작전 때 미 해병대 ANGLICO 소속으로 한국 해병대와 함께 싸운 짐 포르타 일병과 데이브 롱 일병은 인업무 공훈장을 받았고 이후 미국으로 돌아가 미 해병 전우회에서 대한민국 해병대의 활약상을 알리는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도 청룡부대를 주목했습니다. 짜빈동 전투 당시 조선일보가 특종으로 보도한 이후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등 세계 주요 언론들이 한국 해병대의 전과를 대서특필했습니다. 동양의 작은 나라에서 온 해병대가 베트남 전선을 지배하고 있다는 헤드라인이 세계를 놀라게 했죠. 1970년대가 시작될 무렵 대한민국 해병대는 미 해병대를 제외한 세계 최강의 해병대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비록 1973년 사령부가 해체되는 비극을 맞이했지만 베트남에서 쌓은 명성과 전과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1970년대 해병대가 암흑기를 견딜 수 있었던 힘이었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해병대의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여러분, 1970년대는 해병대에게 시련의 시기였습니다. 사령부가 해체되고 조직이 격하되고 예산이 삭감되는 암흑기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해병대의 빛은 결코 꺼지지 않았습니다. 베트남에서의 빛나는 정과 명예로운 철수, 꺾이지 않은 정신, 극한 훈련으로 만들어진 정의 전투력, 서부전선 수호, 그리고 세계가 인정한 최강의 전투력. 이 모든 것이 1970년대 해병대의 자랑입니다.
암흑기를 견뎌낸 그 시절 해병들이야말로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들의 희생과 헌신, 그들의 피와 땀이 오늘날 해병대의 긍지를 만들었습니다. 짜빈동의 전설, 청룡부대의 명성, 그리고 14년 암흑기를 견뎌낸 불굴의 정신. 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가 빨간 명찰을 자랑스럽게 달 수 있는 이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해병의 영광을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해병대, 그 빛나는 역사를 잊지 맙시다. 전우의 기록이었습니다.